안녕하세요. 탐나는 읽기, 신나는 쓰기의 토리 선생님입니다. 지금부터 체계적인 지도를 위한 읽기쓰기 백 단계 진단자료의 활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의 읽기쓰기 능력은 전체적인 학업 성취의 기본이 되는 중요한 능력이지만 개별 학생의 읽기쓰기 능력의 발달, 학습 정도는 제각각이고 체계적으로 진단하기 쉽지 않습니다. 개별 학생의 현재 능력을 체계적으로 진단하고 보완이 필요한 부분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도록 본 진단 자료는 각 단계 간 유기적 연계를 바탕으로 총 백 단계를 전후로 이동하면서 학생들을 진단, 지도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교육과정 성취 기준을 고려하여 학년별 맞춤형 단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이 학년은 일에서 오십칠 단계, 삼, 사 학년은 오십팔에서 칠십팔 단계, 오, 육 학년은 칠십구에서 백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만 학년군별로 한정하여 활용하기보다는 개별 학생의 읽기 쓰기 능력 진단 결과에 따라 학생 맞춤형으로 전과 후 단계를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진단하고 지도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이를 위해 본 진단 자료는 종적, 횡적으로 단계 간 유기적 연결을 하였습니다. 일에서 오십 단계는 음운, 자모음, 읽기, 쓰기를 각각 종적으로 연결하였고, 오십일에서 백 단계는 학년군별로 중심 생각, 추론, 글쓰기 등을 종적으로 연결하였으며 각 주제에 대하여 학년군을 오가며 심화학습이 가능하도록 횡적 연결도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진단 자료를 잘 활용하여 주시고 함께 개발한 웹사이트와 문해력 카드까지 적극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탐나는 읽기, 신나는 쓰기 강의에 접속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접속할 수 있는 방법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학교 홈페이지에서 아래로 내려가시면 팝업존에 체계적인 지도를 위한 읽기 쓰기 백 단계 진단자료 교육 동영상 보러 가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화면을 보게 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학교 홈페이지에서 역시나 아래 부분에 배너 모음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읽기 쓰기 백 단계 교육 동영상 보러 가기 클릭하시면 똑같은 화면으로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제주특별자치도 교육청 홈페이지에서 학교 교육 메뉴를 찾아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누르지 않고 마우스를 그대로 움직인 다음 학교 교육의 읽기 쓰기 교육 버튼을 찾아 클릭하시면 마찬가지로 같은 화면으로 접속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그 아래에 내려와서 강의 순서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럼 파트 일부터 파트 사까지가 무엇인지 안내하겠습니다. 파트 일은 어려움, 오류 사례인데요. 우리 학생들이 한글을 사용하면서 실제로 겪는 어려움을 애니메이션 형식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클릭하시면 바로 애니메이션을 확인할 수 있는 화면으로 넘어가는데요. 이렇게 애니메이션에는 해나, 해솔, 한경이라는 캐릭터가 등장하여 한글을 사용하는 어려움이나 오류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리 해솔 해나 한경 하르방 삼총사. 또리 해솔 해나 한경 하르방 삼총사.
이전 화면으로 돌아와서 파트 이에서는 진단 및 지도 방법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선생님들께서 학생들이 어느 수준인지를 진단할 때 참고할 수 있을 만한 자료, 진단 방법 등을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클릭하여 보시면 해당 단계에 맞게 진단 방법을 설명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군으로는 일에서 이 학년군, 내용 요소로는 음운인식 중 음절인식, 음소인식, 문장은 낱말로 구성되어 있고 낱말은 음절로, 음절은 그리고 파트 삼은 강의 예시인데요. 학교에서 강의에 직접 활용할 수 있고 또 선생님이 사전에 강의 방법에 대해서 참고하실 수도 있으며 가정에서 부모님이 학생을 지도할 때 함께 시청할 수도 있습니다. 또 학생이 자기주도적으로 시청하며 개념을 이해하고 함께 문제를 풀어볼 수가 있는데요. 클릭하시면 마찬가지로 강의 예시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소리가 들어있나요? 고, 양, 이. 그래요. 고양이라는 소리가 들어있습니다. 하나, 둘, 셋. 세 개의 소리가 들어있는 것. 마지막으로 파트 사를 설명하겠습니다. 파트 사는 지도상 유의점인데요. 지도할 때 또는 학습할 때 궁금한 사항이나 유의사항들을 질의응답 형태로 구성해 놓은 부분입니다.
소리 듣고 찾기 활동을 꼭 해야 하나요?
듣고 쓴다는 활동은 흘러가는 소리를 붙잡아서 기호로 바꾸는 과정입니다. 본 강의는 종적, 횡적으로 필요에 따라 선택하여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려움과 오류 사례만 순차적으로 시청한다거나 각 강의의 파트 일부터 파트 사까지 시청한다거나 각 상황에 맞게 활용할 수 있도록 총 마흔여덟 개의 파트가 나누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매뉴얼 영상, 웹사이트 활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우리 전국에 있는 아이들의 문해력이 쑥쑥 성장하기를 바라면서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탐나는 읽기, 신나는 쓰기의 토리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아이들의 문해력을 기르게 하면서도 또 놀이를 통해 재미있게 지도할 수 있는 방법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그림책에서 놀아요와 책에서 찾아라, 이 두 가지 문해력 카드 놀이인데요. 자, 이것은 읽기 쓰기 백 단계 진단자료를 바탕으로 함께 개발된 문해력 카드입니다. 책을 소리내어 읽는 것은 읽고 쓰는 문해력에 아주 큰 영향을 주는데요. 자, 그래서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또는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놀면서 문해력을 기를 수 있는 문해력 카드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중 첫 번째, 바로 그림책에서 놀아요부터 살펴볼까요? 자, 이 카드놀이는 그림책을 가지고 부모님과 아이가 가정에서 즐겁게 활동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일, 이 학년 학생과 함께 하는 것이 적절하며 그림책을 읽은 후 여러 카드를 이용해 아이와 생각을 나누며 말놀이를 통해 문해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총 오십 가지 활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림책 한 권, 그리고 이 카드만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럼 순서대로 해볼게요. 먼저 그림책 한 권과 카드를 함께 준비합니다. 아이에게 카드를 한 장 보여주고 그림책을 살펴보도록 합니다. 자, 뽑은 카드를 확인했을 때 하나의 미션이 있는데요. 한 글자로 된 낱말의 첫소리 바꾸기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 그림책에서 한 글자로 된 낱말을 찾아 첫소리를 바꾸도록 하면 되는 것이지요. 자, 이렇게 해서 아이가 부모님과 함께 소통하며 문해력을 길러갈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되는 놀이가 되겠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어, 너무 쉬웠다고요? 아, 그럼 이번엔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놀이를 소개할 때가 된 것 같군요. 바로바로 책에서 찾아라 입니다. 책에서 찾아라 이 놀이는 삼, 사학년 학생들에게 적절한 놀이입니다. 최대 여덟 명까지 함께 할 수 있는 놀이로 친구들끼리 문제를 내고 문제를 맞히는 형태죠. 준비물은 놀이 참가자가 각자 한 권의 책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 카드와 일 분짜리 모래시계가 필요한데요. 그럼 순서대로 해볼게요. 먼저 각자 책 한 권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카드를 가장 먼저 몇 장을 모아야 이기는 것인지 정하고 시작해요. 자, 그리고 가위바위보나 주사위 굴리기 등과 같은 다양한 방법으로 먼저 문제 내는 사람을 정합니다. 먼저 문제 내는 사람이 카드 한 장을 뽑는데요. 거기에는 두 가지의 질문이 있습니다. 그중 마음에 드는 하나를 골라 나머지 친구들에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질문에 알맞은 대답을 각자 갖고 있는 책에서 낱말 또는 문장 형태로 대답하면 되는데요. 가장 먼저 찾은 친구는 찾았다! 라고 외치며 대답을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일 분짜리 모래시계를 사용하여 일 분 이내에 나머지 친구들도 대답을 하면 됩니다. 문제 낸 사람은 다른 친구들의 대답을 다 듣고 난 후 가장 마음에 드는 대답을 고릅니다. 그럼 가장 마음에 드는 대답을 한 친구에게 뽑은 카드를 한 장 주는데요. 카드 한 장이 바로 일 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카드를 가장 많이 모으는 사람이 이기는 놀이가 되겠습니다. 어땠나요, 친구들? 이렇게 카드 놀이를 가지고 문해력도 쑥쑥, 재미도 쑥쑥. 자, 이렇게 해서 문해력 카드 놀이를 더 자세히 알고 싶은 친구 또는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은 친구는요, 다음에 주소에 들어와서 확인해 볼 수가 있답니다. 자, 그럼 친구들 집에서 가족과 함께 또는 학교에서 친구들과 함께 문해력 카드 놀이를 즐겁게 해보자고요. 그럼 안녕!